영상 초반에 광고를 건너뛰지 않고 십 초만 봐주시면 김프로가 맛있는 짜장면을 먹고 힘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광고를 건너뛰면 김프로는 하루 종일 쫄쫄 굶게 될 거예요. <laughs> 개미들이 세력을 이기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어, 터널과 동굴의 차이. 여러분들 터널과 동굴의 차이는 여러분들 다 잘 아시잖아. 그죠? 옛날에 그 누구죠? 하정우가 나왔나? 예. 그 영화 제목이 뭐 터널인가 뭔지 모르겠다만 하도 오래돼서. 예. 터널 속에 갇히죠. 그죠? 가다가 예. 무너져 갖고. 음. 자, 터널과 동굴은 공통점이 뭐다? 둘 다 입구가 있어. 예. 그런데 터널에는 출구가 있는 반면 동굴에는 여러분들 출구가 없어요. 예. 여러분 출구가 없다는 것처럼 절망적인 것은 없잖아. 그죠? 추세와 역추세는 무엇일까? 추세는 터널이고요. 역추세는 동굴이에요. 여러분들. 추세는 터널이고 역추세는 동굴이라. 음. 추세는 출구가 있다는 얘기다. 추세대로 진입하면 출구가 보인다. 익절이 보이고 청사이 보인단 말이야. 하지만 역추세대로 진입하면 출구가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절망적입니다. 여러분들은 추세대로 매매할 것인가, 역추세대로 매매할 것인가. 에? 출구가 보이잖아. 동굴은 안 보여, 여러분들. 어? 이봐요. 지금 여러분들 제가 이야기하는 게 이게 뭐야? 추세가 여기에서 어? 매도란 말이야. 추세가 매도라. 그러면 여러분들 이쪽 방향으로 매매를 해야 여기가 출구가 있다니까. 여기는 막혔어. 여기는 여러분들 동굴이라. 이쪽으로 가야 터널이란 말이라. 어? 이쪽으로 가야 터널인데 동굴 방향으로 지금 매매를 하면 안 된다고. 여기 매수 방향으로 막히잖아. 여기에. 여기서 들어가야 많이 먹지. 에? 오늘 김프로 뭐 육백 몇십 틱 뭐 단타밖에 못 쳤지만은, 어? 왜, 왜 그렇게 할 수 있냐고. 터널 방향으로 가니까 출구가 있잖아. 출구가. 어? 여기는 동굴은 입구만 있고 여기 입구만 있고. 여러분들 봐요. 막혀 있잖아. 어?
그거를 왜 모르냐고. 어? 오늘 차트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어? 여기가 여러분들 동굴, 동굴 막혀 있잖아, 막혀 있잖아, 막혀 있잖아. 이게 이만큼 올라와도 여기 또 막혀 있잖아. 어? 그래서 오늘은 매도 쳐야 돼. 언제까지? 세 시 반까지. 예? 여러분들 세 시 삼십 분까지 매매하냐고 안 하잖아. 이게 네 시 봉인데. 예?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삼십팔 분이에요, 여러분들. 어? 이때까지 매매하는 사람 잘 없잖아. 어? 동굴로 들어가면 안 돼. 출구가 보이는 쪽으로 가야지. 어? 현재 추세대로 본다면 일 번은 추세, 추세대로 진입해서 이백 틱. 어? 잘 봐요. 여기 지금 적어놨잖아. 일 번 매도 진입은 매도해가 이백 틱. 자, 이 번은 매수해가 또 이백 틱 물을 수 있어. 어? 김프로가 묻잖아. 어떤 게 더 영향가가 있나? 이왕 먹을 거면 추세대로 진입해서 먹는 게 더 영향, 영향가가 있다. 맞잖아요, 여러분들. 어? 일 번 매도로 진입해가 먹고 일 번 라인을 돌파하면 그때 매수로 대응해도 되잖아. 어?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터널 방향으로 해야 돼. 이거 지금 적어놨네, 김프로가. 어? 동굴이 막혀 있다고 돼 있잖아. 왜 추세대로 진입해야 하나? 터널은 출구가 있으니까. 어? 그래서 여기가 여러분들 터널이 여기가 이쪽이 터널이라고. 어? 그래서 터널 방향으로 항상 진입하는 습관을 가져야 돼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오늘은 제가 터널과 동굴로 어, 추세 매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계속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